팔월 이십오일 오늘의 대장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스피는 일 점 삼 퍼센트, 코스닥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늘 주요 종목 테마별로 분류해보겠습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관련주는 현대오토에버, 코닉오토메이션, 로보티즈가 나왔는데요. 코닉오토메이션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 특별한 공시는 없었는데 최근 정부가 발표한 새 정부 경제성장 전략에 휴머노이드 전략이 포함되면서 그 관련주들이 오늘 줄줄이 상승세였습니다. 코닉오토메이션은 제어 소프트웨어, 스마트 팩토리, 로봇 물류, 아이티 인프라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업계 최초로 양극재 품질 검사를 자동화한 기업입니다. 반도체, 아이티 부품 관련주는 에스케이스퀘어, 피에스일렉트로닉스, 비에이치, 뉴플렉스가 나왔고요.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주는 인벤티지랩, 디알젬, 헬릭스미스, 프로티아가 나왔습니다. 조선, 방산, 중공업 관련주는 두산밥캣, 현대무벡스, 삼현, 대한해운이 나왔고요. 금융지주 증권 관련주는 미래에셋증권이 나왔습니다. 전기전자, 에너지 관련주는 강원에너지, 화인베스틸, 비츠로시스가 나왔어요. 오늘 비츠로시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벌써 상한가 간 종목이 두 종목이나 있네요. 비츠로시스는 지난 이십일일 날 오십팔억 원 규모의 서해선 초지역 승강장 안전문 제조 설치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소비재 유통생활 관련주는 에이블씨엔씨, 오로라, 지주회사 복합그룹은 노루홀딩스가 나왔어요. 교육 콘텐츠 미디어 관련주는 인포바인, 금융 핀테크 데이터 관련주는 와이투솔루션이 나왔습니다. 오늘 팔월 마지막 주 첫날 월요일이었는데 거래들은 잘 하셨어요? 팔월달은 장이 지루하네요. 수익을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안 주는 것도 아니고 너무 애매한 장. 여러분 다들 힘내시고 잘 견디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